11월 13일 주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골로새서 4장 5절 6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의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오늘은 6절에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이런 말씀에 집중해 보기를 원합니다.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 같은 말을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셨고 성령은 지혜의 영이라고도 합니다. 지혜의 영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하나님이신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우리도 지혜롭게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혜롭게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들을 하는 것이죠. 때에 맞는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그 말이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 축복하는 말, 사랑하는 말, 이런 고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참 외로워합니다. 외로운 시대라고도 하죠. 이 외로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은 조용히 다가가서 손잡아 주기도 하고 위하여 기도하기도 하고 또 위로의 말, 내가 함께 한다고, 내가 당신을 응원한다고, 내가 기도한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혼자가 아니라고, 나도 당신과 똑같은데, 나도 당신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가는데 나도 어렵다고. 그렇지만 우리가 서로서로 기도로, 옛날 같으면 뭐라고 하죠? 품앗이 한다고 하죠. 기도로 서로를 품앗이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어 먹고 마셨으면 좋겠다고, 우리 같이 힘내자고. 그러면 그것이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참 격려가 필요합니다. 아, 수고했다고, 잘했다고 격려해주면 그 격려를 힘입어서 더 열심히 잘할 것입니다. 어느 날은 괜찮은 것 같았는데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의 격려가, 바로 우리들의 격려가 그 사람을 힘나게 하지 않겠습니까? 힘이 나서 그래, 내가 지치지 말고 다시 한번 힘을 내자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바로 소금으로 맛을 내고 소금으로 간을 내고 소금으로 그 사람의 어떤 영향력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소금으로 맛을 내듯 그런 말들을 하라. 특별히 은혜로운 말들. 우리의 말 가운데 불평, 불만이나 시기, 질투의 말, 다른 사람을 폄하하거나 깎아내리거나 요즘 말로 디스한다 라고 하는 그런 말들, 뒷담화 이런 것들보단 오히려 은혜가 가득한 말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또 기도하는 중에 또 말씀을 듣는 중에 또 내가 살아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어떤 위로를 주셨는지, 말씀을 통하여 어떤 깨달음을 주셨는지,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힘을 주셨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면 은혜가 배가가 되죠. 그런 넘치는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간증하는 모습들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습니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랑이 아닙니다. 자랑질이 아닙니다. 우리는 겸손히 우리가 받은 것을, 은혜를 나눌 뿐입니다.
나누면 서로 서로에게 도전이 되기도 하고 서로 서로에게 힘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나누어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오늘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만끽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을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시간들 힘을 내어 사랑하며 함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소금으로 맛을 내듯 소금으로 간을 맞추듯 그러한 말들, 은혜로운 말들이 우리의 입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더 집중하기를 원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하니 그 풍성한 말씀 따라 은혜로운 말들이 계속 흘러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친절하게, 더욱 겸손하게, 부드럽게 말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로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투표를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이들을 뽑아야 될지, 어떤 이들에게 표를 주어야 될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들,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리하고 편한 사람들이 뽑힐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을 위하는 것 같지만, 교회를 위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고 하나님을 위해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선출되고 뽑힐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 힘을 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배하는 중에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고 하나님 영광 받으셨음을 우리에게 위로와 기쁨과 평안으로 나타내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나와 모든 성도들의 말이 때에 맞고 은혜가 가득하되 특별히 부드럽고 친절한 말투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을 북돋아 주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